여기는 오릉 입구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권을 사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입구에서 능까지는 상당히 넓고 거리가 좀 있습니다.
여기는 오릉 입구인 숭의문입니다.
이 숭의문을 통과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제향을 올리는 전각이 있습니다. 시조 박혁거세를 제외한 세 명의 왕과 알영 부인의 제사를 여기서 모신다고 합니다. 이 제각을 지나면 이제 오릉이 나오는데요. 삼국사기에는 신라시조 박혁거세와 이 대 남해왕, 삼 대 유리왕, 제오 대 파사왕 등 신라 초기 사 명의 박씨 임금과 혁거세의 왕후인 알영왕비 등 오 명의 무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는 혁거세 왕이 임금 자리에 있은 지 육십이 년 만에 하늘로 올라갔다가 칠 일 후에 몸이 오체로 흩어져 땅에 떨어지자 왕비도 따라서 죽으니 사람들이 같이 묻으려고 했으나 큰 뱀이 나타나 방해해서 오체를 각각 묻었는데 그것을 오릉 또는 뱀사자 사릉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신라의 시조인 혁거세 왕릉을 시작으로 앞으로 신라시대의 왕릉을 차례로 볼 것인데요. 가야시대 왕릉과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석정 옆에 있는 지마왕릉입니다.
이 왕릉은 사적 제이백이십일 호입니다. 지마왕은 고대 파사왕의 장남으로 재위기간에는 잦은 외침과 전쟁 등 시련의 시기를 보낸 왕이라고 합니다. 백삼십사 년에 지마왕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후사를 남기지 못했기에 유리왕의 장자인 일성왕이 제위에 올랐습니다.
여기는 지마왕릉 옆에 있는 삼릉입니다.
배동에 있는 이 삼릉은 사적 제이백십구 호입니다.
세 개의 왕릉이 나란히 있어서 삼릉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고요. 밑으로부터 신라 팔 대 아달라왕, 오십삼 대 신덕왕, 오십사 대 경명왕 등 박씨 삼왕의 무덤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기록은 없고 신라 초기의 아달라왕과 신덕왕, 경명왕 사이에는 무려 칠백 년의 차이가 있어 이들의 무덤이 한 곳에 모여 있다는 사실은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그런 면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신라 초기에는 이와 같은 대형 무덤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무덤은 모두 원형으로 흙을 쌓아 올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라 제칠 대 일성왕릉 입구입니다.
육 대 지마왕릉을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일성왕의 아버지에 대한 기록은 저마다 차이를 보이는데 우선 삼국사기에는 유리왕의 아들로 나오고 삼국유사에서는 지마왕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성왕은 사치를 금하고 농사를 장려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대부분의 신라 왕릉이 정확한 위치가 파악되지 않았는데 이 무덤도 또한 이 위치는 정확한 위치인지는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곳은 오릉 안에 있는 숭덕전 입구인 숭성각입니다. 숭덕전은 신라시조 박혁거세를 기리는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숭덕전 제례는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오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춘분과 추분에 박씨 문중이 주관해서 제사를 모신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